안녕하세요. 의리로 차를 파는 의리차차차 사형제아빠 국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5년식 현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수동 차량이고요. 무사고 3만 킬로밖에 주행 안 된 차량입니다. 무료 서비스 3가지 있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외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운전석 도어 깔끔하고요. 앞 타이어 휠 양호합니다. 적재함 깔끔하고요. 적재함 날개 깔끔하고요. 뒷타이어 휠 양호합니다. 뒷모습 보여드릴게요. 뒷모습 깔끔하고요. 옆 적재함 날개 깔끔하고요. 뒷타이어 휠 양호합니다. 조수석 도어 깔끔합니다. 타이어 휠 양호하고요. 앞모습 보여드릴게요. 앞모습 깔끔하네요. 내부 보여드릴게요. 윈도우 스위치 있고요. 하이패스 있고요. 키로수는 32,861km 주행하였습니다. 시동 걸어 볼게요. 예, 경쾌하게 잘 걸리고요. 블랙박스 있고요. 에어컨 있고요. 에어컨 켜보겠습니다. 네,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수동 6단 미션이고요.
지금까지 2015년식 현대 포터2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차량의 가격은 899만원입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의리차차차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의리로 차를 파는 의리차차차 사형제아빠 국부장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